이게 이제 그거 내가 그 기원, 예?
그래도 저번 주에 예, 그 안 까먹으셨네.
야를
그래도.
아, 야가 이런 걸 써.
음,
이걸 쓴다고, 이것을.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다음요.
예.
근데 이거는 그렇게 좋은 손 아니에요. 왜냐면 차라리 이거는 예, 이거는 그냥 이렇게 됐을 때는 손을 빼셔도 되고 지금처럼 예, 빼는 방법이 사실 가장 좋아요.
그게 안 준수인데 그것이 이렇게 하니까, 예. 뺐어. 빼서 여기다 9.
왜냐면 형태가 이거 붙이기만 하더라도 형태가 달라지잖아요.
또 이제 요것이 이렇게 10. 이것을 내가 이걸 쓰거든. 11. 이걸 내가 좀 배우려고. 13. 하고 이거 14를 이렇게.
그다음에
15.
훌륭한데요?
예?
예, 훌륭해요. 잘 두셨어요. 흙이시죠?
괜찮은 거야?
예.
15. 이게 16인가?
그다음에 일로 붙이고 형태가. 그다음에
손을 뺐어, 내가. 여기서 수가 있는데, 이 제끼고, 제끼고.
그죠. 요거는 근데 이제 지금은 건드실 필요는 없고 나중에 지금은 두실 필요는 없어요.
그게, 예. 그냥 이제 손을, 여기, 내가 이 착각을 한 거지.
지금 저기 잘 두셨네요. 저기 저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 예, 그 자리. 어,
17 했더니,
잘 두셨는데요. 예. 그다음에 찝고 일로.
예, 이걸 하니까 내가 다 먹은 것 같더라고, 바둑이. 안 지킬 수가 없어.
<laughs> 예, 예,
예? 기분이, 이거 봐. 내가 이제 이거 생각을 안 한 수거든, 이게.
예,
예? 10, 21. 하니까, 21. 아, 이놈을 또 잡더라고. 이 붙이는 수가 있으니, 이 사람이 잡더라고.
예. 근데 요거는 지금 흑이 좋을 수밖에 없죠. 왜 형태가 왜 그러냐면 이쪽이 지금 백이 완전히 모양이 안 좋잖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것을 여기서 이렇게 붙여야죠.
그 자리가 급소죠. 공격의 급소죠.
근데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호구가 되더라고.
그죠? 예, 잘하시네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하면은 지금 뭐 요것만 해놓고 예.
아니, 이렇게 봐도
이렇게 하면 그냥 뻗으시면 되고 형태가.
내가 봐도 막 호구가 되더라고.
예. 호구되는 건 의미가 없죠. 지금 형태가. 이거를 잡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지금 이거를 키우려고 하는 거예요.
나가요. 어.
지금 여기가 간격이 굉장히 좋잖아요.
네.
뒤랑 여기가. 지금 여기가 이 눈목자 붙임이 굉장히 좋아요. 간격이.
제 처음 생각한 대로 했어야 돼. 이것이, 이렇게.
예, 여기가 지금 들어가기 힘들어요. 이 자리만 지금 흑이 선점하게 되면 백이 굉장히 좋죠, 형태가.
아, 이것이 잘못됐구나.
그죠?
이것을 해야 하나 봐.
예.
아니, 호구가 되길래, 집이 완전히 이게
그 쌍립이 되는 곳이 급소잖아요, 형태가 뭐든지. 그죠?
이렇게 했어.
이거는 무조건 많이 악수죠. 이거는 형태가 그냥 차라리 두시더라도 뛰셔야 돼요.
악수죠.
만약에 그냥 지금 여기 간격이 일단 너무 좋잖아요, 흙이. 그죠?
아, 이렇게
네.
이게 뛰어갖구나.
지금 이거는 너무 악수죠, 형태가.
그게
왜냐면 흙이 이렇게 많아 죽겠는데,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나가세요.
아니,
나가면 끊으면 주나 그냥?
이렇게 받았거든. 네? 이렇게 했어요. 나도 26, 예? 27 했더니 나도 이제 이거 나와서 끊으려고 했더니 27 하더라고.
네.
하나 늘어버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를 해려다가, 예?
예, 예.
갔잖아.
안 갔어. 안 갔어.
갔는데?
거기가 너무 치중하는 것 같아갖고, 여기가 백둘이 있어갖고, 의미가 여기 없더라고.
의미 없어요. 맞아요. 백돌이 강하잖아요.
이게 아무 필요가 없더라고.
하나 둘 셋. 여기가 지금 이거는 장세가 너무 좋아요. 지금 갑자기 형태가.
그렇지.
그렇죠?
예.
그렇지. 그래서 28을 손을 뺐어.
지금은 백이 좋아요. 흙이 여기서 많이 놀았어요. 지금 많이 놀았어요.
그게 이게 밑에 붙여야 하는데, 그게 완전히 이것이 떡수라니까.
예. 이게 지금 많이 논수예요, 형태가.
그래서 28 하니까 29, 여기 29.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갔어. 30을, 아, 이랬는데 이거 막더라고.
90을 막았네요. 네.
그래서 손 뺐어 또. 그래서 호원도 이거 10월이니까 필요가 없더라고. 그래서,
이걸 이쪽을 두시고.
네, 31. 이것이 작은 수죠.
이쪽은 지금 두시는 거는 강하잖아요.
좋은데?
네.
사실 작은 수기도 하고, 만약에 두게 되면은 그쪽만 가는 게 낫죠.
이게 필요가 이만큼 가야 돼.
왜냐면 이거는 지금
이만큼 가야 돼. 이걸 뛰니까 한 번 더 뛰어야 하더라고, 이게.
이제 여기 붙이는 게 기분이 나쁘죠, 형태가. 이게. 이 붙였을 때 이러면은 대저쳐가지고 형태가 붙였을 때 어떻게 모양을 하기가 힘들어요.
맞아. 그렇구나.
왜냐면 이걸 바짝 닿은 거는 뭔가 공격이 있다는 건데 공격이 하나도 없죠, 형태가.
안 뛰니까. 이것이 맞아.
이 정도만 가야지 가게 되면. 예, 형태가.
이것이
이거는 뭐 붙여도 딱 되잖아요. 이거는 붙였을 때 대저치는 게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형태에서는 이런 붙이는 형태가 굉장히 기분 나빠요.
맞아. 예. 맞아.
이용을 하셔서 두시면 됩니다.
예. 근데 그것이 좌우.
그 다음에 이 자리는 굉장히 작죠, 일단.
이렇게 오고 보니까 이게 헛수더라고.
근데 지금 여기 둘 뻔 이렇게 두는 게 낫겠네요. 지금 요것도 이 자리가 꽤 크긴 하네요.
이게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래도 이것도 형태가. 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33을 31 하게 32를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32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요거.
그 새끼 이걸 지켜버리더라고.
이거 아니야.
32.
그랬더니 33.
32가 이게 맞아?
맞아, 32.
여기요, 여기.
맞아. 그러네. 32.
여기라고 이것이.
여길 적히네. 아, 좋네. 32 했더니,
좋아?
뭘 좋아. 이거 다 깨지는 건데. 그 들어가면 다 사는데. 이렇게만 해도 뭐 어떡할 거야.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있는데. 이거 안에서 그냥 사는 거지, 이거는.
그래서 이걸 내가 잘 못 들었는데 들어오는 수가 있어갖고 100이 여기로 왔어.
내가 그걸 못해. 여기 지금 여기 왔어요. 32.
예?
응?
여기요?
어, 100이.
이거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만 해도 그냥 살지 않아?
아니, 거기를 들어가기 전에 여기가 문제가 되길래 이놈을 띄웠어.
근데 이거는 거기 인터넷으로 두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아, 요거는 많이 이상하죠, 확실히.
지원해서.
<laughs> 예, 그냥 이 정도만 가도 사실 근데 이건 예.
그러니까 이거 안 되는 건데, 그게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많은데, 요거가 정상인데, 어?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요렇게 왔어.
아예 그냥 나 같으면 아예 이렇게 가겠다. 씨. <laughs> 그것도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나가갖고, 여기 침수로 막고, 이놈도 깎아야겠다 해서 여기를 띄웠어.
33 했더니
네.
이게,
34를 어디로 들어갔나?
또 34를 또 이쪽으로 놓네.
34가?
응, 34를 여기 붙이더라고.
34를 또 여기다 넣었어? 야.
응, 응.
<laughs>
이것도 받았어, 35. 이거 밀고, 아이고, 밀고 나가버리면 안
그걸 또 받아?
예, 받으시려면은 이렇게 바짝 당겨서 받아야죠.
들어가네.
예, 그냥 집을 넓히셔야죠.
맞아, 그러네.
예.
이렇게 받아야지. 30.
맞아.
조금 저기 뭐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선수가 되네.
저기 정인수님은 바둑이 조금 공격적인 성향을 조금 더 하실 필요가 있어요.
선수성이.
지금.
응,
예. 두 분이 약간 비슷하시면서도 저기 cheigh seong님이 조금 약간 싸나운 면이 있거든요, 바둑이.
응,
<laughs> 근데 그거를 조금 이렇게 좀 하셔야 돼요, 같이.
응, 맞아. 응,
왜냐면 정인수님이 침착하게 다 잘 두시는데 항상 받는 경우가 너무 많단 말이에요.
응,
조금 뭔가 바둑이 조금 싸납게 조금 하실 필요가 있어요.
맞아. 이렇게 하니까.
형태가 너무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 점이, 이것이 잘못된 거예요.
안 두셔야죠.
이것이.
차라리 이쪽이나 뭐 이렇게 뭐 하다못해 맞아요.
음, 35.
이렇게 둬도 되고 들어가도 되고 뭐 그것도 되고요.
이것도 괜찮지. 이건 예.
형태가 뭐 여기 들어가도 되고 형태가 아니면 그냥 받아둬도 되고, 그죠?
음.
두고
이거까지 봐도 하도 예,
받게 되면은 바짝 줘야죠. 왜냐면 다음이 호구가 있으니까 젖히는 거라든지.
이게 문제네. 이거 이게.
볼펜 있어? 볼펜 있어? 아니다, 이게 나올 뻔해.
4.
35 하니까 36을 여기 들어왔어.
볼펜이요?
예, 그놈이 거기 넣어.
여기를 너무 완전히 웅장하게 키우려고 하는데 집이 안 돼요. 이렇게 백이 두더라도 아까 전처럼 들어가시면은
예, 예, 예.
이게 나가버려.
이게 맛보기로 집이 안 됩니다.
글쎄, 이걸 왜 안 들어갔어? 바로 그냥 싹 들어가 버리지, 이제는.
예.
그래서 조금 더 참았지, 한 번 더. 이놈을 또 여기까지.
와, 이건 완전 이상하다.
너무 참으시면 안 돼요. 이 형태는 지금,
이건 너무 이상한
이거 하나, 둘,
예,
떡수다.
셋, 이게 이게 이제 잘못된 거야.
그쵸. 침착하신 건 바둑이 좋은데 굉장히 큰 단점이긴
아니,
이게
한데,
아니, 이게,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 이쪽도 더 커지니까 그걸 겁낸 거지. 예.
아, 이제 요놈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연결이 되면, 아니, 이제 이건 어떻게 방법이 없어.
왜냐면 들어오더라도 이거 되면은 나중에 또 이거, 예, 그래.
그래서 이거 나간 거야. 이거 어떻게 잘하네.
예. 맞아요. 그것도.
37.
<laughs>
아니, 그럼 내가 착하면 착이지 뭐.
그 다음에 38이
이거는 여기 두고 들어가고. 이거 집 키울 만큼 키우니까 이것이 38을 어디다 놨나?
음.
여기로 하나 붙였네요, 또.
네,
이때는 진짜 손 빼줘야죠. 이거는 <laughs> 너무 다 받아주셨는데, 형태가. 그죠?
39.
예.
안 받아도 되는데 이런 것을 받았어.
예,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40. 40 여기 들어가고.
네, 40.
그 다음에 40이 이쪽으로 들어왔네요.
했더니 40,
예.
40, 40 했더니, 네.
여기 들어가고.
네, 41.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하면 붙이고 뭐 수박 이거 줘버리자고.
예, 그쪽으로 두셔도 돼요.
41.
예, 그것도 괜찮아요.
이게?
예.
예, 그럼.
그 다음에
41.
42.
여기 두신 것 같은데요.
예, 아니 여기가 어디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왜 이게 23이 돼 있지?
40.
여기가 아까 23 있었던, 여기가
42가 어디 갔어?
아니, 있네요, 하나.
30, 아니 23.
있으면은 이거는 여기가 더 들어가기 더 좋네요, 이게.
더 좋지 뭐.
예.
예, 아무데나 들어가도 되겠네요, 이게 있으면.
아니, 집으로 봐도 요 집밖에 없어,
예.
아니, 이거, 이것도
백집은.
그것도 되고요, 형태가.
되고. 예.
이것도 되고.
예, 아무데나 들어가도 되겠는데요? 이 있으면, 지금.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더 참았어, 이제.
그랬더니까 여기 42가
있으니까 여기를 더 가야죠.
여기를, 여기다, 여기 들어왔어.
여기다 뒀네, 42.
42.
아, 이게 이렇게 되니까.
이건 내려야죠. 잘하셨네요, 이건. 예,
44.
44.
이건 잘 내리셨네요.
예.
그 다음에 44 띄고.
그랬더니 44.
44. 이게 45를 여기를 해야 되는데,
그걸 붙여서 갑자기 넘어갔단 말이에요?
네.
형태가 지금 위로 나가야죠, 형태가.
이게 왜 그래?
공격을 해야죠.
맞아.
예, 형태가.
거기를 나가야 되는데.
지금 요거는 내가 연결하는 수고, 지금은, 그죠?
여기 너무 좋다, 이거 말이야.
네, 거기를 나가야 돼.
예, 그 자리가 너무 좋죠. 지금 여기 연결되면서 이거는 되게 뭔가 다 연관이 되잖아요.
거기를. 아니, 24가 있어, 원래.
예. 뭐예요, 또
23, 24가 있는 수야.
아, 있어?
아, 그럼.
아이씨, 그럼
23, 24가 있으니까 거기를 못 둔 거지.
아까서부터 이게 그냥 글쎄 이상하다 싶었네.
그래서 이놈도 해야 되는데,
이게 왜 이거 안 나냐.
그러게요.
이거.
예.
여기를 해야 돼?
복귀가 잘 돼야. <laughs>
여기를?
어쩐지 이상하더라.
여기를 해야 되는.
차라리 이쪽을 지키셔야죠, 형태가. 여기 들어가는 게 보이니까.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두고, 그 다음에 이제 46이
46,
바로 실행을 하네요.
47, 48, 49, 50, 51.
49. 이거
52, 응?
맞고 다 맞고
53, 54 따고. 여기서 이제 이때도 해야 되지. 여기에서 55를 어떻게 했나를 모르겠네.
여기 붙이셨네요.
네.
예. 붙이는 거는 일단 굉장히 두터운 수긴 한데 형태가, 그죠? 일단은 뭐 여기를 이렇게 지켜도 되고, 지금 여기가 지키더라도 여기가 사실 집이 많이, 예, 안 지키고 그냥 이게 들어가면 사실 안 죽죠, 이 형태는.
여기 안 지키고 안 지키고 파괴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여기서?
그렇지.
예, 이거는 죽을 리가 없죠.
양, 안 죽어요?
양쪽으로 벌리는 게 있기 때문에 형태가 이거는 죽을 수가 없죠. 그냥 이렇게만 두더라도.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렇게 오면 나 하나 팔게요. 여기가 좀 세다고 이렇게 오면요.
예, 그러면 그냥 이렇게 벌려놓고 형태가.
이렇게 하잖아. 이거, 여기서.
벌려놓는다. 그러면 아니, 그거보다도 줄여도 되겠어.
아니, 100이
음? 그래, 자, 그렇게 놓고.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가볍게 둬도 형태가.
여기를 된다. 예?
백이 모양이 좀 많이 허술해요, 형태가. 예, 좀 이렇게.
이거 끊고.
그다음에 이렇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아니, 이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아니, 여기는 그냥 여기 줘야 되겠다. 안 되겠다. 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가 굉장히 크잖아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되고, 지금 여기가 그냥 나중에 끊기만 하더라도 여기가 엄청 큰데요, 형태가.
예.
뭐 이렇게 돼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간단하게 정말 빨리 살고 싶으면은 흙이
거기서 사는 방법을 한번 찾아봐요.
그러니까 사는 수를 좀 알려.
이렇게 그냥 붙이기만 해도 살았어요, 형태가.
여기를 안 열고, 먼저.
그냥, 예, 그냥 붙이는 형태만 되더라도, 예, 그쵸. 이런 거 둬야 되죠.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하나 치받아 놓고 형태가
아,
그러면 뻗어야죠.
위로 뻗어야죠. 위로 뻗어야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두고,
뭔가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이미 이제 눈 형태가 뭔가 났잖아요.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요걸 그냥 이렇게 선수만 하더라도 살았죠, 형태가.
진짜가.
네, 띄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이게 딱 붙이고, 형태가. 이미 궁도가 사는 궁도 아니에요?
이렇게
엄청? 그죠? 그렇게 둬도 되고, 이미 궁도가 엄청 살아있죠? 이거 막는 것도 있고, 형태가.
이건 막아야 되겠네.
네, 그러면 이제 딱 막아가지고, 형태가 이런 궁도는 지금 이제 단수치고,
따고.
요거는 사는 거는 이제 일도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데 사실 둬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둬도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만 둬도 형태가 몸 모양이 엄청 많죠, 형태가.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살 때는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게, 위로 붙인다든지 아래로 붙인다든지 그 두 가지가 형태가 타겟책이 돼요.
이게 여기.
네.
항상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밑으로 붙일 경우는 어떤 뜻이냐면요. 아래에서 빨리 집을 만들고 싶을 때 위로 붙이는 경우도 해당이 되긴 한데 이렇게 두면은 근데 뭐 이렇게 강하게 내려줄 수도 있고 약간 그럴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대신에 위에서 나가는 형태는 되지만 뜯기죠. 아예 통째로 살고 싶을 때는 밑으로 붙이는 게 나아요.
예, 예.
통째로 살고 싶을 때 형태가.
이거 벌리기 전에 밑으로 붙여.
예, 벌리기 전에 물어봐야 돼요. 상대한테 예를 들어서 너 이거 미끼 먹을래?
음,
아니면 뭐 뒤로 받을래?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예,
아니면 뻗을래? 그럴 때 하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딱 두 칸을 벌려야 돼요.
예.
형태가. 그냥 두 칸 벌려도 되긴 한데 뭐 아까 전처럼 뭐 이렇게 뭐 이런 데 들어간다든지 안형이 없어지기 때문에 가장 쉽게 타개하는 방법은 밑으로 붙이는 게, 붙여서 물어보는 게 좋은 타개법이에요.
근데 그냥 급수를. 예, 음, 음, 예,
강하잖아요. 강하더라도 지금 붙이면은 쉽게 그냥 타개가 돼요, 형태가.
음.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이것도 두시더라도 이렇게 두더라도 그냥 이렇게 밑으로 건너 붙이면은 형태가 타개가 되는 모양이에요, 형태가.
음, 음.
그죠? 뭐 그렇게 봐야 되는데 이제 여기를 요거를 이렇게 그냥 뛰더라도 형태가 뻗는 게 또 끊는 게 있어가지고 형태가 되죠.
하고, 예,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띄어도 되고 나가도 되고 형태가 굉장히 어렵죠.
음,
그래서 이런 형태는 집이 안 돼요.
음.
이 정도밖에, 이것도 지금 집이 안 돼요. 들어가서 형태가.
이거 없어도, 흙이 여기가 없어도 되잖아, 그지?
그래서 집을 사실 지킬 때, 예, 간격이 항상 지키기가 힘들어요, 형태가.
그러니까 말씀하자.
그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건
아니죠. 밑으로 가야죠, 밑으로.
이 밑으로, 밑으로.
예, 두고 이걸 둘 때 이거 많이 나오잖아요.
예, 예.
이런 형태에서 이렇게 둘 때, 그렇죠.
제끼고 치고 해서 이렇게 치기 나온다는 얘기지.
이 제끼는 게 형태가 되죠. 그죠? 이게 맥점이 되죠, 형태가.
음,
이으면은 양호고 치고 형태가. 그러니까 이 집이 이게 나기 힘들어요. 백이 형태가. 그죠? 그래서 이렇게 둔 거긴 한데 이거는 그래도 너무 좀 심했죠. 이거는 어느 곳에 들어가도 흙이 살 수가 있죠. 여기를 두셨어요. 이거는 굉장히 두텁긴 한데 두고 64 여기 지켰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65가
예, 64, 65,
이거를 들어보실 때, 요거는 지금 나중에 이제 이쪽으로 가야죠.
예,
형태가 급소가 요거보다는, 그죠?
이것이 여기 아무 관계가 없잖아, 이게.
나중에. 근데 지금은 이거는 가실 필요가 나중에 가게 된다면, 이거는 의미가 지금은 없고요.
없어갖고. 예, 가게 이것이.
지금.
예, 아니, 이제 이 집을 어떻게 해보려고, 이제 7,
예, 이거는 좋은 자리고, 그 다음에 더 키운 것 같은데요?
예, 68.
여기? 여기 아예 들어오라는 것 같은데요, 그냥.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한 거예요.
이것도 지금 악수고요, 형태가. 이렇게 지금 바깥쪽으로 계속 맞게 해주는 건 악수예요.
아무 필요도 없는데. 이제 여기에서 내가 이제 이렇게 하려고 했거든.
예.
여기 뒤에 보면은 이렇게
이거 근데 실전 보니까 들어가시지도 않았네요, 아예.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갖고, 아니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하려고 그랬어.
아하, 예.
그때 이제 야가 뭐 어디 여긴가 어디 놓더라고.
네.
예? 그럼 이거 끝내기 이렇게 하고,
이거는 지금 너무 크죠, 형태가. 지금, 예, 지금 형태가.
그거 하나로 다 나가겠는데?
예, 지금 형태가 이건 너무 크죠. 지금 이럴 때는 내가 집 계산이 확실히 이겼다는 형세 판단에서 둬야죠.
그러죠.
예, 지금. 이런 데도 사실 그냥 이런 것도 되겠네요, 지금. 저번에 한 것처럼 이렇게 밑으로 붙여도 되겠네요.
어디? 거기?
여기로 두면 이렇게 뻗고.
어떻게 해요?
이것도 뭐 될 수도 있겠네요, 지금.
아, 거기요, 뭐.
예, 아니면 그냥 들어가도 지금 못 잡아요, 형태가. 지금. 잡을 수 있을 수가 없죠.
여기 수는 어떻게 해요?
이거는 그냥 제가 한번 그냥 보여드린 거고, 이거보다는, 예.
이건 끝내기 하자는 얘기지 뭐. 이제 하려면 이렇게가 이게 최선인데, 예.
그렇죠. 차라리 이게 낫죠. 이렇게 하고. 만약에 아까 전처럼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받으면 이거 뭐 약점 세 가지 이거 뭐 다 14, 다 생기고 아무것도.
예. 근데 이제 이거보다는 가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돼서 깨면 되죠, 형태가. 지금.
근데 이 돌까지 오면은 이제 못 들어가잖아요, 이게.
이때 들어갈 수 있죠. 이거는 이제 들어가서 무조건 깨야죠, 형태가. 예, 이거는 오히려 타개하는 쪽이 더 쉽죠, 형태가. 공격하는 쪽보다는 무조건.
근데 이것을 집을 주고 이렇게 하니까 69까지 했죠? 이게 70이 받았지?
저도 왜 나오나?
그거는 무조건 악수예요, 이거는.
이게
이건 뭐 하는
예,
백도.
거야, 이거?
형태가. 이런 거는,
의미가 하나도 없는데.
아니, 이 집이 뭐 좀 할까 하고 야가 받았는데,
그쵸.
<laughs> 인수형답지 않게 바둑을 뒀네.
아니, 이제 여기를 들어갔어.
아이고, 무거워졌네.
70 밑으로 가지.
밑으로 가야죠, 형태가. 자꾸 이쪽에서 집을 내야죠, 형태가. 이런 거는 밑에서 잘 집이 안 나니까, 형태가.
맞아. 73. 그것이 잘못됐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거 바둑을 해야 돼. 73, 74, 75, 76,
지금 요쪽으로 나가셔서는 <laughs> 방향이 안 돼요, 형태가.
77.
예.
이게 이거가 헛수인가?
지금 실전에는 그래도 타개가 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바깥으로 나가셨네요.
여기를 왜 여기 나갔네?
바깥으로 나가셨네요, <laughs> 일단.
참나, 이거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거기를 그렇게 놔야 되는데 잘못 놔.
맞아요.
이렇게 놓으면 뭐 살았네.
이걸 지금 이거 다 뚫으면은 흙이 많이 좋잖아요.
그렇게 놔야 되는데,
갑자기 이거는 다 뚫어버리면 집이 흙이.
아니, 못 뚫었어, 근데.
그러니까요. 이걸 갑자기 이제 백도 좀 뭔가 위험을 느끼고 지금 이걸 딱 냉정하게 돌아서 버리잖아요, 백이.
네, 여기가 이렇게 돼갖고.
그죠? 이거 좀 강하게 두셔야 돼요, 형태가.
내가 여기를, 차라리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끊기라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81이 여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 그죠. 이거는 타협 의지가 없잖아요. 일단은 백은 무조건 공격을 해야 되는 형태죠.
음.
예. 여기는 무조건 뚫어야죠, 형태가.
백은, 그 이어버리면은 요거 잡아요.
그러니까 약간 정희수님을 바둑 두실 때 걱정이 엄청 많으셔서 지금 보니까 강하게 둘 때는 무조건 강하게 두셔야 돼요, 형태가. 그러니까 조금 타협에서 조금 이렇게 벗어날 때는 내가 바둑이 엄청 좋을 때는 그렇게 두셔도 되거든요. 형태가 죽더라도 무조건 이런 거는 뚫어야죠, 형태가. 왜냐면 잡으러 가는 쪽이 승부를 걸고 두는 거예요.
아, 이거 해서 단서 치고 단서 치고 해도 이거만 해도 그냥 다 살아나왔다.
이제 백이,
아, 예.
약점이 백이 너무 많네요, 지금 형태가.
여기를 이어버리면은,
네, 그런 몬트도 있어요.
요렇게 해야 되잖아.
뭐 글로 둬도 되고 아니면 그냥 쌍립만 하더라도, 예, 형태가 지금은
쌍립해도 되지. 음.
쌍이라도 이게,
잘 안 잡힌 형태. 예.
그럼 어떻게 나가?
이렇게 해버리고,
이렇게 하면은,
그럼 이런 거는 이제 붙이는 것들이 많이 선수잖아요. 이런 것들은 오히려 고맙죠. 이런 것들은 막 자꾸 행마를 만들어주잖아요, 형태가.
이렇게 하면 나가나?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를 뛰는 게 다 되니까 형태가 지금.
아, 요들 때문에 되는구나.
예, 그냥 지금 먼저 다 해놓고 두어도 돼요. 흑이 지금. 지금 그래서 굉장히 백이 잡으러 가기 어렵죠, 지금. 그죠?
이러면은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행마가야. 이렇게 쓰시면은 <laughs> 백으로서는 최선이 뭔가?
죄송합니다.
이걸 이렇게 와야 되나? 이렇게 와야 되나?
예, 여보세요?
응? 그러면 이게 쌍립이 올 거 아니야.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사위가 졌지.
음.
아, 뭐, 3시, 뭐, 한 3시 5분, 뭐, 10분 괜찮아요.
사위가 져.
예, 뭐, 예. 아, 네네네. 네, 네. 이거는, 예, 이렇게 되면은 완전히 이거는 갑자기 바둑이 역전이 되죠. 그래서 집을 내기가 힘들어요, 오히려. 그래서 항상.
아, 나도 코로나 걸리고 나서 머리가 조금 멍해졌어요. 진짜로.
<laughs> 예.
미영도 그런가 봐.
아니, 근데 여기가
아이고.
이제 조금
이렇게 양보를 막 해놔.
예.
쉬셨다가, 예, 조금.
예.